자, 다음은 이제 슈팅의 파워, 킥의 파워를 향상시키기 위한 운동을 설명드리려고 하는데요. 슈팅이라 함, 특히 축구의 퍼포먼스는 한 근육의 강화로만 이루어지지가 않습니다. 통합적인 움직임을 봐주어야 하는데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대퇴사두근 운동, 레그 익스텐션 운동을 통해서 슈팅의 힘을 향상시킬 수 있을까요? 물론 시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정답일까요? 사실 그러면 저는 정답은 조금 조심스럽게 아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슈팅 모션을 보면 그냥 대퇴사두근으로만 차는 것이 아니라 팔, 다리, 허리가 동시에 제껴졌다가 그 스윙을 가지고 때리게 되겠죠. 이때 필요한 게 대퇴사두근뿐만일까요? 아니죠. 우리의 고관절 힘, 그리고 디딤발의 안정성, 이런 것들을 같이 고려하면서 운동해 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오늘 여러 가지 통합적인 움직임으로 운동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슈팅을 위한 운동으로 우리 케이블 이용해서 런지 트위스트라는 동작 진행해 볼 건데요. 이게 왜 도움이 될까? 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습니다. 포인트는 안정성, 코어에 대한 운동인데요. 특히 디딤발 안정성에 대한 운동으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케이블 측면으로 바라봐서 잡아주신 다음에 손깍지 안에 케이블을 잘 잡아주실 거고요. 그 다음에 포인트는 앞발은 기역자, 뒷발은 니은자를 잘 만들어준 상태로 팔을 뻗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내가 힘차게 슈팅을 한다 생각하면서 몸통을 옆으로 틀어줬다가, 자, 이때 이거를 잘 버티기 위해선 복근의 힘도 굉장히 중요하고요. 두 번째, 이 다리, 앞에 있는 발의 힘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 이 발이 바닥에 박혀있다 생각해 주시면서 힘차게 움직여 주시면 되고요. 빠르게 1초 돌아갈 때 하나, 둘, 셋, 3초 이렇게 템포 똑같이 맞추면서 운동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운동이 왜 도움이 될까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우리의 근막경선 해부학을 보시면 우리의 나선선을 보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우리가 슈팅을 할 때 그냥 일자로 움직이는 게 아니라 우리 몸은 미세하게 대각선으로 움직이게 됩니다. 그 나선선의 방향 그대로, 우리 힘의 방향 그대로, 우리의 몸의 연결성을 그대로 고려한 운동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밴드를 이용해서 우리 슈팅을 위한 고관절 운동을 진행해 볼 거예요. 자, 먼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허벅지의 힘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허벅지의 힘만으로는 슈팅을 하는 것이 아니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고관절을 강하게 자극시켜 볼 건데, 먼저 발끝을 몸쪽으로 당겨준 상태에서 앞으로 한번 천천히 돌아오고, 옆으로 한번 천천히 돌아오고, 뒤로 한번 천천히 돌아오면서 세 방향으로 운동 진행해 보도록 할 거고요. 우리 밸런스 잡는 발까지 중심을 잘 신경 쓰면서 운동해 주시면 되는데, 그게 너무 어렵다 하시면 기둥 같은 곳에 손을 얹고 똑같이 다리에만 집중하면서 운동을 해주셔도 좋습니다. 자, 이렇게 고관절 운동을 하실 때 앞으로, 옆으로, 뒤로 이 세 방향의 운동을 왕복으로 10회 정도 3세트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밴드를 이용해서 내전근 운동을 진행할 건데, 사실 내전근도 우리 슈팅할 때 굉장히 많이, 슈팅 혹은 패스를 할 때 굉장히 많이 사용되는 근육입니다. 그래서 우리 밴드를 발목 쪽에 착용을 해주시고 그냥 편한 기둥에 아무데나 묶어두셔도 좋습니다. 기둥을 잡고 중심을 잡아주신 다음에 안으로 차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빠르게 천천히, 빠르게 천천히 하면서 허벅지 안쪽의 힘을 최대한 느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운동은 약 20개씩 3세트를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사이드 플랭크, 내전근을 타겟으로 한 사이드 플랭크를 진행할 건데 이런 벤치만 하나 있으면 되고요. 자, 먼저 어깨랑 팔꿈치를 일자 만들어 주시고 한쪽 다리를 접어서 벤치 위에 올려주신 다음에 골반을 내렸다가 올려주기. 그래서 옆구리와 함께 우리 벤치에 올라와 있는 내전근의 힘을 가득 느껴주시면 되고요. 이거를 10회 정도 실시해 주신 다음에 버티기. 버티는 동작을 약 30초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슈팅에 대한 훈련들을 몇 가지 저희가 설명을 드렸는데, 사실 저희가 드린 운동으로 드라마틱하게 좋아지게 만들기는 사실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슈팅은 운동장에서 많이 해봐야 되는 부분입니다. 특히 임팩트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공을 많이 맞춰보고 공을 원하는 것으로 보낼 수 있는 그런 능력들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운동장에서 먼저 해주시는 거를 권장을 해드리고요. 그리고 부족할 때, 슈팅을 할 때 당하는 부상들을 예방하기 위해서 보강 운동으로 많이 사용해 주시면 굉장히 도움이 될 겁니다.